안녕하세요. 플레온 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플레온학원 고등영어 정규, 그다음에 우리 2024 겨울방학 특강 수업에 어떤 수업들이 구성되어 있는지 커리큘럼을 소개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희 방학 수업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 이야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요번 우리 2024 수능 영어 1등급의 비율이 4.71%입니다. 절대평가의 비율이 상대평가의 4%대하고 거의 흡사한 정도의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2028, 저기, 아니, 2018학년도 절대평가가 도입된 이래로 가장 적은 1등급 비율이 나온 이번에 수능입니다. 정말 불수능답게 국어도 마찬가지였지만 모든 과목도 마찬가지지만 영어도 그 불수능이 아주 한몫을 톡톡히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연 왜 그렇게 어려웠고 왜 그렇게 우리 아이들에게는 90이 넘으면 1등급으로 여겨주는 이 절대평가 시대에도 그렇게 90이 넘는 게 힘들었을까에 대해서 왜 그랬을까? Why? 왜 이렇게 챌린지가 됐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문제를 분석해 보니까 보통 우리 21에서 24라는 대의 파악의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는 보통 수학으로 치면 2점짜리 문제인데 그런 문제들은 해석을 중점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정도는 무슨 내용인지가 파악이 되고 이 글에서 말하는 어떤 중요한 핵심 요소가 표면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앞에 쉬운 문제들은. 근데 요거 수능 문제는 앞에 대입한 문제 또한 약간 표면에 답의 근거가 있기보다는 약간 문장과 문장의 유기적인 연결을 끝까지 해서 읽어가면서 이 내용이 결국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가에 대한 함축 함의를 의식적으로 생각을 해야만 답이 명쾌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지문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전체의 문장 구조는 어렵지 않았어요. 어떤 단어의 어려움도 유독 까다롭지 않았어요. 그런데 즉 여기는 겉모습은 전혀 어려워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실제 그 안을 열어보니 생각보다 의미적인 연결이 너무나 어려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어떤 문장의 유기적인 연결을 평상시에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영어 내공이 있지 않으면, 독해 내공이 있지 않으면 아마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고 본인이 읽었다고 생각해도 선지를 보니까 명쾌한 답이 없고 그러니까 불필요한 어떤 오답 선지와 굉장히 많은 어떤 혼동을 야기하고 그렇게 문제를 풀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빈칸 추론 같은 경우도 유기적인 연결을 본인이 의식적으로 굉장히 해야 됐었고 지문 자체를 translation을 한글로 한 한글 지문을 읽더라도 지문 자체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예전에는 되게 소재가 되게 아이들에게 낯설고 뭐 이랬는데 소재가 어렵진 않았는데 내용 자체가 굉장히 discourse 담화, 어떤 전체 문맥 안에서 이해하면서 끊임없이 계속 문장과 문장의 유기적인 연결을 키워드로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글의 흐름 파악이나 글의 내용에 대한 이해가 좌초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느냐? 당연히 저희 이제 커리큘럼에서는 최대한 이 부분을 최대한 잘 우리가 배양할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내년에 수능을 이제 준비하지만 우리 2025학년도에 수능을 준비하지만 쉬우면 다행인 거고, 그렇지만 우리는 당연히 이 어려운 기조의 흐름이 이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어렵게 수능을 좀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정확한 해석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정확한 해석을 뛰어넘어서 beyond하게 뛰어넘어서 약간 그 sentence level의 어떤 그런 딱 끊기는 해석에서만 끊기면 안 되고 sentence level에서 넘어서서 discourse 담화 안에서 전체 글의 문맥에서 말하고자 하는 유기적인 연결, 계속 제가 강조하죠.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영어적 사고, 그 부분에 대한 유기적인 연결을 다 선지까지 도출하는 그런 연습이 굉장히 앞으로는 핵심 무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플레온에서는 예비 고3, 그다음에 예비 고2, 그다음에 예비 고1 저희가 수업이 어떤 정규 수업과 특강들이 열려 있는지를 하나씩 소개하고자 영상을 찍게 된다고 말씀드린 대로 이 영상에서 저희가 최대한 이 독해 안에서 독해 수업의 어떤 요소들, 그다음 문법 요소 안에서 어떤 교재나 어떤 테스트 방식이 구성되어 있는지 저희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대부분 우리 플레온의 조원장님, 그 다음에 안 원장님, 우리 두 원장, 조 원장이 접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우리 두 원장이 영어 수업을 한다라는 건 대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두 원장이 저희가 오랫동안 대치동에서 고등 내신, 그 다음에 수능 수업을 계속 기본부터 굉장히 어려운 반까지 계속 꾸준히 수업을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여러분들의 귀한 자녀를 저희들에게 맡겨주셨을 때 그 아이들의 실력을 정말 제대로 올려면 올렸지 정말 그 아이들의 실력이 그대로 멈춰있지는 절대 않을 겁니다. 그래서 2달 동안에 아이들의 유의미한 성장, 실제 영어 실력에 대한 정말 증진, 내면적인 내공의 증진 이런 거를 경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비고3 우리 N수 정규반에 대해서 말씀해보면 일단은 조원장인 제가 직강하라는 수업이고요. 그 다음에 수업 시간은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7시에서 10시 수업입니다. 그리고 개강은 다음 주입니다. 그래서 12월 26일에 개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재는 학원 자체 교재이고요. 학원 자체 교재 안에 평가원의 교육청 기출, 그다음에 주 1회 정도 모의고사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특히 1학기 동안에서는 평가원의 기출의 풀세트도 중요한데요.
고난도 킬러 문항에 대한 기본기나 연습이 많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킬러 유형을 주 단위로 30개씩 숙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는 빈칸 추론, 어떤 주는 순서 배열, 어떤 주는 문장 삽입 이런 식으로 해서 킬러 문항에 아이들이 많이 체험할 수 있도록 그 숙제를 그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는 저희는 주 단위로 300개 단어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영어 스펠링을 볼 필요 없습니다. 당연히 내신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한글 뜻 중심으로 해서 수능 필수 어휘를 300개 중심으로 저희가 외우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시험을 보고 오도록 숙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똑바로 외워왔고 똑바로 테스트를 했는지를 다시 한번 저희가 실제 학원에서 테스트라는 방식으로 해서 테스트를 자체 테스트, 그 다음에 학원에서 복습 테스트 두 번의 반복으로 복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테스트를요. 자, 이 페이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플레온 수능 독해 수업에서 차별화의 top 3가 뭐냐라는 걸 설명해 보면 첫 번째, 수능 1등급의 난이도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결국 1등급의 핵심 필살기 무기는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어떤 유기적인 독해를 제가 굉장히 강조했죠. 즉 그 유기적 독해를 하기 위해서라면 논리 독해 스킬을 체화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논리 독해라는 거는 어느 지문을 보더라도 이 지문의 topic sentence가 뭔지, 주제문이, 그리고 그 주제문 안에 담고 있는 키워드가 뭔지, 그리고 그 키워드가 어떻게 다른 말로 paraphrasing으로 반복되어 있는지, 그래서 topic, 키워드, 그다음 paraphrasing 이 3단계에 계속 유기적인 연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떤 sentence by sentence로 문장 하나를 해석했다, 문장 하나를 해석했다. 이렇게 끊기는 호흡의 어떤 독해는 이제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기본으로 깔아주되 결국에는 그 문장의 문장의 연결이 무엇일까? 예를 들어서 이 topic의 supporting 문장에 무슨 연결이 있는가? 이 예시는 결국 이 topic의 어떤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예시가 왔는가? 그래서 결국 topic의 키워드를 마지막에 결론에서 어떻게 결국 마무리를 지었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전체 글, 전체 그런 담화, discourse 레벨의 그 reading이 굉장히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는 탄탄한 해석 기본기인데 당연히 이 해석 기본기가 build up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L2인 우리 영어는 당연히 우리에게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외국어인 L2를 그다음 L1으로 결국 바꿔야 돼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한글말의 그런 test translation 해석 연습이 되게 중요한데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그냥 한글말로 말 바꾸는 거 굉장히 어떤 되게 애매하죠. 굉장히 광범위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특히 이렇게 해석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은 문법 중에서 어떤 해석의 구문에서 많이 등장하는 어떤 빈출 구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분사 구문의 어떤 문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형식의 문형이라든지 어떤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있는 관계사 파트가 있는 그런 문형이라든지 어떤 접속사가 있는 문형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혹은 가정법의 문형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먼저 사전에 이런 문형에서는 한국말로 이런 조사를 붙여서 연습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붙여야 된다라는 몇 번의 어떤 그런 시연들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문장의 패턴들을 읽히게 되고 그리고 그 패턴들에 대해서 한글말로 스스로 그거를 말해봐야 되고 이제 그런 게 체화가 되면 자연스럽게 어떤 지문을 만나더라도 모든 문장이 다 그런 구조가 돼 있지 않더라도 주로 다른 조금 단순화된 문장들은 편하게도 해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주로. 그리고 이제 그 해석이 맞는지 틀린지에 대해서 1대1로 피드백을 좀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타임 어택이라는 요소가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시간 단축에 대한 스킬 연습을 또 해야 되는데 실제 아이들이 국어와 영어는 굉장히 실제 시험에서 모의고사뿐만 아니라 수능은 말할 것도 없죠. 타임 어택을 굉장히 느껴요. 애들 타임에 대한 어떤 그런 압박이 심한데 영어가 제가 볼 때는 97, 98 정도의 진짜 한 해 틀릴 정도의 내공이 아니고서는 모든 지문을 그 시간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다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지문에서 과감하게 건너뛸 부분, skim할 부분, 건너뛰면서 우리가 훑어읽기, 아니면은 중요한 부분을 발췌해서 그 부분을 스캔해서 아주 자세하게 읽는. 그래서 skim과 스캐닝이라는 어떤 두 가지의 리딩 스킬을 굉장히 적수에 맞게 그리고 적당한 분량에 맞게 적당한 유형에 맞게 나누어서 그 두 개를 조금 우리가 능수능란하게 연습하는 이제 그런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모든 지문을 굳이 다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답의 근거가 나오는 부분을 굉장히 스캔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고난도 유형 비법 중에서 한 예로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빈칸 추론인데 빈칸 추론이라는 게 31에 34라는 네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 빈칸 추론이라는 게 빈칸 추론이 뚫려 있는 위치에 따라서 초입인지 3분의 1 지점인지 아니면 2분의 1인지 가장 고난이도는 3분의 2 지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인지 아니면 마지막에 말미인지 그런 위치에 따라서 답의 근거가 나오는 부분들의 알고리즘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풀어서 배워서 그걸 적용하다 보면 때로는 굳이 지문을 다 읽지 않아도 답이 나온다는 거. 때로는 앞부분을 본인이 이해하지 못했어도 그래도 굳이 앞부분을 계속 돌릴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앞부분을 이해하지 못해도 어떤 빈칸에 뚫려있는 위치가 3분의 2나 어떤 말미라고 하면, 마지막이라고 하면 읽은 부분이 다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더 포커스해서 읽다 보면은 앞부분에 대한 이해가 결국 뒤로 가서 무슨 말인지가 이해가 역으로 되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지문을 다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다라는 거를 받아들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위치에 따라 답의 근거를 찾는 요령들, 이런 부분들을 실제 수업 시간에 하나씩 case by case로 다 풀어서 설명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가 제가 굉장히 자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그러면 실제 수업 시간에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우리 예비 고3 N수 수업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면 주 단위로 숙제량은 기출 모의고사, 평가원이나 교육청 혹은 1회, 그 다음에 앞선에 말씀드린 킬러 문항 30개, 빈칸 순서 삽입, 그 다음에 수능 핵심 어휘를 300개씩 외우고, 그 다음에 플레온의 유일무이 워크북이라는 거는 실제 지난 수업에서 다룬 것 중에 굉장히 어려운 지문, 몇 지문을 발췌해가지고 약간 자연스럽게 복습이 되도록 하는 그런 교재입니다. 실제. 그래서 우리가 아까 배웠던 그 스킬을 그대로 적용하면서 복습하는 교재예요. 다 주관식으로 스타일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지문에서 토픽 문장을 찾아서 TP라고 쓰세요. 그 다음에 그 토픽 문장 중에 키워드를 찾아서 네모를 하세요. 그 다음에 키워드에 paraphrasing 되는 단어들을 찾아서 화살표로 연결을 하세요. 그 다음에 중요한 문장들을 한 3개 정도 제가 미리 발췌해놔서 그 문장을 translation으로 한글말로 번역해서 쓰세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 그런 주관식의 모든 문항들을 서울대 선생님이 참석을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보통 시간 나는 중간중간중간에 학생들의 그런 어떤 숙제하는 완성도를 다 점검을 해서 숙제 완성도를 부모님에게 또 전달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수업은 킬러 유형의 알고리즘을 제가 설명한다고 말씀드렸고, 최단기로 타임 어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말해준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어 복습 테스트, 그 다음에 테스트가 당연히 중요하겠습니다. 월 1회로 저는 주로 월의 말에 시험을 봐요. 그 달의 마지막 주에 실전 모의고사를 실제 시간을 재서 보고요. 실제 시험 환경처럼 5회 말에 마킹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 그 시험에 대해서 자세한 분석도가 포함되어 있는 성적표를 부모님에게 전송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예비고2 문법 독해 특강은요. 안 원장님이 수업을 하십니다. 그래서 문법 특강은 1월 2일 날 개강, 그 다음에 독해 특강은 1월 4일 날 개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업 요일은 주로 화목인데요. 문법 특강이 화요일 날 2시에서 5시고 독해 특강이 목요일 날 2시 5시인데 본 수업이 끝난 뒤로 저희가 또 테스트가 또 자세하게 테스트가 아주 꼼꼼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테스트를 진행을 완성하는 대로 집에 갈 수 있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한 질문도 많으실 텐데 이 문법과 독해 특강을 같이 들어도 당연히 좋고요. 어떤 독해라는 게 문법과 독해 실력이 같이 늘어야지만 결국 궁극에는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시간과 어떤 개인의 실력에 따라서 때로는 저는 원장님 이번에 문법 특강만 듣고 싶습니다. 아니면 저는 독해 특강만 듣고 싶습니다. 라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문법과 독해 특강은 별도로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과목을 선택해서 픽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한 반의 최대 정원은 15명이 되겠고 자체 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비 고2 문법 독해 특강에 대해서 조금 수업적인 요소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 문법 특강은 당연히 이제 8주 특강이죠. 8, 1월, 2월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름보다는 훨씬 더 많은 범위의 문법을 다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법의 핵심 개념을 처음부터 끝까지. 근데 보통 여름 같은 경우는 마이너인 단원인 어떤 전치사라든지 시제라든지 이런 걸 주로 다루지 못하게 돼요. 시간이 짧다 보니까. 근데 실제 아이들이 서술형을 쓸 때라든지 그럴 때 보면은 to부정사나 어떤 가정법 가지고 화려한 문법도 중요하지만 전치사 같이 이렇게 좀 마이너하고 사소 문법이지만 그런 문법에서의 아이들의 미스가 실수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또한 절대 등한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방학 특강 때는 다 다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고등 핵심 개념, 그래서 기본 개념, 그 다음에 심화 개념, 그 다음에 변형 포인트까지 설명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대1로 저희가 수업이 끝나고 나서 암기 테스트도 하고요. 핵심 개념을 똑바로 외웠는지나 때론 똑바로 문장을 구조를 바꾸시는지에 대한 주관식의 테스트가 더 반드시 필요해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실전 테스트를 통해서 이런 객관식, 때로는 서술형의 연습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량의 컷라인이 있고 아니면 재테스트를 봐야 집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다음에 독해 특강은 유형별 알고리즘 설명, 그 다음에 킬러 유형에 대한 풀이에 집중할 것이고요. 그다음에 주 단위로 300개 단어 테스트를 완벽하게 저희가 또 관리를 해줄 거고요. 한글말 중심이기 때문에 충분히 아이들이 기분 좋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학년이 단어 시험이 300개입니다. 그러나 학년에 따라서 단어 교재 레벨이 다릅니다. 그리고 모든 학년이 워크북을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워크북이라는 거는 말씀드린 대로 지난 수업에 대해서 복습 겸, 그래서 복습 겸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교재라서 너무나 독해스킬을 똑바로 이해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교재고, 그리고 1대1로 첨삭을 받아서 본인의 약점을 발견할 수 있는 좋은 학원 자체 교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확한 해석 능력이 특히 예비고이 같은 경우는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정확한 해석 능력을 확실하게 다지는 이 부분 기본기까지도 많이 다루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예비 고3하고 N수는 영어 수업은 레벨 테스트를 안 할 겁니다. 어차피 수능 수업이기 때문에. 근데 예비 고2나 예비 고1 같은 경우는 예비 고1, 예비 고2는 레벨 테스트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학생들에 대한 어떤 수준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저희가 간파를 해서 그 수준에 정도 맞는 커리를 좀 잡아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레벨 테스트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수업에 관심이 있으신 경우는 레벨 테스트를 신청하셔서 레벨 테스트의 결과에 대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수업을 결정하는 것도 되게 좋겠습니다.
자, 예비고일 마지막인데요. 예비고일 고등 선행 집중 과정은 아마도 11월에 기말고사 끝나고 다들 정말 요번 기간이 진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거야 라고 하고 아마 다들 이것저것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생각만큼 이게 쉽게 자리 잡지 않죠. 되게 생각보다 아이들이 또 이 시기가 되면 많이 풀어지기도 하고 학교에서부터가 애들이 많이 loose해져요. 그래서 뭔가 의외로 애들이 감기도 많이 걸리고 독감도 많이 걸리고 좀 그렇기도 하죠. 아마 그러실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간을 보냈다고 해도 이제는 해가 바뀌는 2024년 1월, 2월은 이제는 정말 고등학생이 됐기 때문에 그 대치동의 그 어려운 영어 내신을 뚫으려면 정신을 이제 바짝 차리고 이제 고등 선행 과정을 정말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 과정을 설명해 보면 안원정님이 수업을 하시고 고등 선행 집중 코스로 저희가 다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월금 수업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개강을 합니다. 1월 5일날. 1월 1일은 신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개강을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1월 5일날 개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비 고1 선행 과정은 월금을 웬만하면 가능하면 거의 100% 같이 듣는 것이 효과적일 것입니다. 그래서 월금에 2시부터 5시는 수업 시간에 문법하고 독해를 수업 시간에 다루고 그 다음에 뒤에 클리닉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한반 최대 정원은 15명이고요. 학원 자체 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법 과정은 크게 1월 달에는 고등 핵심 개념의 기본기를 build up하고 그다음에 그 배운 개념에 대해서 실전 문제로 풀이를 적용할 수 있겠는가에 대해서 어떤 그 실전 풀이 능력을 배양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2월 달에는 조금 더 어드밴스 레벨로 가서 고등의 심화 개념, 그다음에 변형 패턴, 변형 포인트들을 충분히 체화하고 그를 또 문제풀이로 본인이 스스로 밟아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또 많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본 수업 뒤에 1대1로 클리닉 시간에 문법 핵심 개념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술형으로 쓰는 테스트 하나, 그 다음에 실전 테스트로 객관식이나 서술형 연습, 이제 그런 다각도의 방식으로 시험을 볼 것이고, 실제 이 단원들이 포함되어 있는 대치동의 문제들도 저희가 연습을 하게끔 저희가 디자인을 할 것입니다. 그다음에 독해는 1월 달에 이제 고1에서 고등학교 2학년 기출 모의고사를 다룰 것이고요. 2월 달에는 고2에서 고3의 조금 쉬운 모의고사 정도를 픽해서 다룰 것입니다. 예비고인데 고3 걸 어떻게 해요? 라고 하겠지만 실제 이 근처 고등학교 내신을 보면요. 예를 들어서 진선여고가 정말 최고로 어려운데요. 진선여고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1학년의 내신과 안에 가끔 부교재로 고3 문제, 기출 문제가 들어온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3 기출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조금 마스터는 아니더라도 제가 마스터 써놨지만 마스터가 고3 사실 쉽지 않죠. 예비 고1들이. 그렇지만 고3 기출문제를 그래도 경험해 보는 것은 상당한 유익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디자인을 했고요. 그다음에 단어 테스트는 똑같이 300개고 한글뜻 중심으로 시험을 반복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개강 전에 반드시 레벨 테스트가 필수이기 때문에 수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하셔서 레벨 테스트를 예약하셔서 반드시 문법과 독해를 레벨을 진단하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아이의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리고 수업을 들으시는 게 가장 올바른 순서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좀 많이 피곤하다 보니까 좀 말이 좀 꼬이기도 하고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오늘까지, 지금까지 저희 플레온 고등 영어 정규 특강 수업에 대한 커리큘럼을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